보람을 느낍니다. 해남 완도지방에서 이랑이는 스타 못지 않은데요.
이쁘게 나눴다냐. 그라지라.
이곳 장터축제에서 몇 번 노래를 불러 시장 상인들 모두가 반갑게 맞이해줍니다.
하도 아줌마가 이뻐라 했어. 아줌마한테 일부러 인사도.
노래를 잘한다.
네, 그러니까. 야, 아줌마 맨날 올 때마다 너 돈 줘.
잘해, 열심히 잘해. 어메 선물 주지 않아.
잠깐이나마 노래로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아이가 마냥 기특하기만 합니다.
아야, 아야, 애기 또 와서 아야, 안도.
커피 한 잔 먹고 와야 되겠다.
김일면 애기가 또 왔단 말이야. 아야, 손님 애기 안도 여기.
공연을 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 차로 2시간여 거리를 달려 항구에 도착했는데요. 여기서 다시 뱃길로 20여 분을 가야 살고 있는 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먼 거리를 다니며 노래 봉사를 다니는 일이 쉽지 않지만 즐거워하는 사람들을 생각하면 마다할 수가 없죠. 완도에서도 멀리 떨어진 섬 금일도. 조용하고 평화로운 섬이라 해 평일도라 불리기도 합니다.
그랑 이제 자, 그래. 자면서 좀 들어.
아, 요즘 계속 일하기 힘들었어. 그러니까 일찍 자게.
잠이 안 온다.
공연으로 지친 아들을 위한 아빠 엄마의 특별 서비스.
거꾸로 오는 것 같아 아닐까?
아이고, 나. 눈 감고 딱 한 20분만 있다가 또 잠들면 딱 띄워줄게.
늦둥이 아들을 키우며 삶의 또 다른 재미를 알아가는 아빠는 그러다 보니 신경 쓰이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자, 이제 1학년 됐고 이제 아빠 좀 하자.
뭐라 했었노?
나 좀 해주소. 아, 요즘 햇볕에 계속 그을러가지고 지금 요즘 그 관리를 잘 안 했어.
맞아, 맞아,
자, 해주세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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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매일 제사도 말은 뭐
아니, 한지 오래됐어 지금.
내가 하려고 사놨는데요.
실시,
자기가 다 해버리면 어떡해?
실시.
자네는 피부가 아직 젊고 좋잖아.
내가 하려고 사놓은 거지.
자,
자기가 다 해버리고 화장품도 사놓으면 자기가 다 발라버리고
물론 꼭 짜버렸어.
뭐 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피부 관리를 하지?
아이고,
행여나 나이든 아빠를 창피해야 할까 피부 관리에도 열심인데요. 그래도 이랑이는 언제나 자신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주는 아빠가 가장 좋습니다.
이쪽 볼 크고 목이.
남자들도
응.
지금은 피부 관리해야 돼.
왜?
<laughs> 남자들도 지금은 피부 관리해야 된다잖아.
왜 남자들은 피부 관리를 해야 돼?
그래. 왜 아빠 왜 하지 이랑아?
아빠는 주의 말았어.
그렇지.
아빠는 저리 말해서 그럼 일하기는 왜 일하고 있어?
주름살도 많고.
너무 타가지고
어.
뽀얗게 하려고.
젊은 시절에 이루었던 가족은 지키지 못했던 아빠. 전 아내와의 사이에는 다 커서 가정까지 꾸린 남매가 있는데요. 공연을 보러 온 지금의 아내를 만나 60 가까운 나이에 늦둥이 아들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잠 많은 아들을 깨우느라 아빠는 고군분투 중입니다.
그냥 이대로.
하나부터 열까지 아빠의 손이 가지 않는 곳이 없는데요.
예.
젊은 부모처럼 마음껏 뒷바라지 해줄 수 없어 안쓰러운 마음이 큰 아빠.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그러다 보니 아빠 앞에서는 유독 어리광이 심해집니다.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아빠의 손길이 마냥 좋기만 한 이랑이, 잠에서 깨었어도 장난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이제 정신 차려. 정신 차렸어.
갔다 와.
부자가 함께하는 등굣길, 집 가까이에는 같이 다닐 친구가 없다 보니 차로 5분여 거리에 학교 가는 길은 아빠가 함께합니다. 젊을 적에는 전 아내와의 사이에서 낳은 자녀들에게 신경을 못 썼던 아빠.
소리 지르지 말고, 응? 어여여여, 또. 서. 소리 지르지 말고, 응? 응?